반갑습니다. 저는 그 에듀테크 기업 큐리어드의 특임연구본부를 맡고 있는 지병석 본부장이라고 하고요. 그다음에 최고 연구 책임자로서 역할을 같이 하고 있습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릴 주제는 디지털 기반의 gamification 플랫폼, 저희 제품 이름이 라포라포라고 하는 이제 플랫폼인데요. 요거 관련해 갖고 이야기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중간중간 질문 주셔도 좋고요. 그다음에 끝나고 나서 저희 쪽이랑 같이 또 이제 긴밀히 더 사후 이야기 나눠도 좋겠습니다. 네, 저희 회사 잠깐 소개해드리고 이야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더 나은 교육과 디지털 생태계를 위해서 지금 애쓰고 있는 기업입니다. 그래서 저희 안태환 대표님을 비롯해서 저희가 이천육 년도에 그로비스 인포텍이라고 하는 솔루션 에스아이 기업으로 이제 출발을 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다양한 시스템 통합이라든가 소프트웨어 기업 솔루션들을 제공하고 있다가 이천이십 년도에 저희가 큐리어드라고 사명을 바꾸고 그 다음에 에듀테크 쪽으로 전환을 하면서 지금까지 관련된 컨텐츠 솔루션 서비스를 제공하고 이제 현재까지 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주로 이제, 어, 온라인 웹 저작 도구, 이제 셀프라고 하는 저작 도구 플랫폼을 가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그 풀 컨텐츠들을 이제 상호간 공유하고 그 다음에 어, 관리하고 할 수 있는 유클래스라는 서비스를 갖고 있고요. 그다음에 기본적으로 오늘 제가 주력적으로 소개시켜드릴 라포라포라고 하는 이제 참여형, 어, gamification 플랫폼을 서비스로 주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어, 뭐 간단하게 배경 설명, 뭐 역사 설명 관련된 상식 이제 간단히 이야기 나누고 하면 좋을 것 같아서 이제 무조건적인 제품 설명보다는 저희가 지금 현재 아마 잘 알고 계시겠지만 우리가 이제 폰을 든 인류라고 해서 이제 포노사피엔스라고 하는 용어들 많이 들어보셨을 것 같습니다. 이제 이천십칠 년도부터 대한민국에 이제 불어닥친 사 차 산업혁명 그리고 디지털 대전환을 계기로 해서 결과적으로 우리는 이제 도구를 놓고 이제 폰으로 모든 것들을 활용할 수 있는 포노사피엔스 시대에 살고 있는데, 거기에 저희가 이제 루덴스, 유희하는 인간, 호모 루덴스라는 걸 이제 용어를 접목시켜서 저 개인적으로는 이제 포노 루덴스의 시대, 폰을 들고 유희하고 그 유희라는 것이 결과적으로 게임, 게임은 결과적으로 어떤 규칙을 정하고 그 규칙 안에서 우리가 질서에 복속돼 갖고 다양한 형태의 어떤 목적을 이루는 형태로 살아간다라는 의미의 포노 루덴스의 시대라고 이제 정의를 해봤습니다. 우리는 그 시대를 살고 있는데 이 디지털 대전환과 더불어서 다가온 이 코로나라는 어떤 눈에 보이지도 않는 바이러스 때문에 어쨌든 우리가 격리가 됐었고, 그 격리된 안에서 어떻게 하면 gamification, 그 다음에 다양한 컨텐츠를 기반으로 해서 우리가 교육을 실행을 하고 그 효과를 높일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한 고민을 이제 많이 해왔는데요. 바로 그것이 저희가 지금 이야기하는 gamification의 어떤 기본적인 정신이 될 것 같습니다.
사실 게임이라는 건 이제 우리가 석기 시대, 아주 고대 시대부터 시작된 아주 인간의 근본적인 어떤 행위라고 이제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옛날에는 우리가 이렇게 동물의 뼈 같은 것에서 이제 구멍을 새겨서 숫자라는 개념을 두고 게임을 즐기기도 했었었고, 아주 오래전부터 이집트부터 시작된 다양한 보드게임 같은 것들을 통해서 단순히 유희만을 즐기는 게 아니라 이 게임의 기본적인 어떤 질서, 규칙 같은 것들을 배우면서 우리가 이제 일상생활에 필요한 다양한 행동 목표나 양식들을 어, 우리가 이제 배워왔었고, 어, 그것들을 다양한 게임을 통해서 실현을 하고 간접 경험을 하면서 그 효과성을 입증해 왔다라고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gamification, 이 게임화라고 하는 용어, 그 다음에 심지어는 이제 매슬로우의 이론 같은 것들을 접목시켜 보면 사실은 도전, 어떤 문제 해결을 위해서 우리는 항상 도전을 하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그 도전하는 과정에 경쟁을 거치게 되어 있고, 그래서 결과적으로 그 경쟁에서 이기고 목적을 달성하면 성취를 이루고요. 그 다음에 성취를 이루면 우리는 항상 보상이라는 어떤 개념의 것들을 얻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동기부여라든가 자기주도적인 어떤 행동 양식들이 결정이 될 것이고, 결과적으로 보상을 통해서 그 이 다음에 이제 환류하는 시스템, 우리는 관계 정립을 이제 새롭게 하게 되는 그런 형태의 이제 이런 다양한 프로세스들로 이제 게임, gamification, 뭐 게임화라는 형태로 이제 진화를 했다라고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사실 살고 있는 그 모든 행동 양태가 사실 게임적인 요소로서 우리들은 이제 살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어떤 목적이라는 것, 개인의 목적, 아니면 우리 가정의 목적, 아니면 좀 넓게 봐서 거버넌스를 이루고 있는 국가의 목적, 이 모든 것들이 사실은 이러한 프로세스 안에서 이루어진다라고 보는 것도 사실 과언이 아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런 기반의 정신에 기초해서 저희 큐리어드는 디지털 시대에, 이 디지털 대전환 시대에 gamification의 어떤 역할, 우리의 목적은 무엇인가라는 것을 다시 한번 고민해 보지 않을 수가 없었었고요. 이런 것들을 우리가 이 에듀테크라는 플랫폼 안에서 녹여 넣어서 어떤 형태의 교육적인 효과를 얻을 수 있을까라는 이제 부분에 고민을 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제가 오늘 소개시켜드릴 건 예를 들어서 스파크시티라고 하는 월마트의 어떤 그 신입사원을 교육할 수 있는 게임 모델 같은 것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신입사원이 오면 회사에 바로 가는 게 아니라 바로 이 프로그램을 통해서 스마트폰을 바탕으로 어, 처음에 이제 직원들의 환영을 받고 시작해서 재고 관리라든가 매입 반입 반출, 그 다음에 어떤 계산 같은 것들 다양한 영역들을 신입사원이 교육받을 수 있는 프로그램 같은 것들이 이천십팔 년도부터 시작되었고 현재 아주 많은 대중화, 그 다음에 그 효과성을 입증받았기도 했고요. 그 다음에 뭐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 미국에 있는 아마존고라는 무인결제 매장 있지 않습니까? 이제 큐알코드를 찍고 들어가서 어떠한 행동을 하든 간에 이 위에서는 행동 모션들을 모션 캡처를 다 해서 어, 결제가 될 수 있는 그 시스템. 이것 자체가 사실 들어가는 것부터 시작 하나의 어떤 도전을 우리는 제공받게 되고요. 그 도전이 다양한 행동을 물건을 짚고 나와서 결제까지 하는 그 과정에 대한 다양한 프로세스들을 어, 이 행동 양식으로부터 배울 수가 있습니다.
제가 미국 갔을 때 이 아마존고에서 예를 들어서 어 이제 커피포트가 끓고 있었고요. 종이컵에다가 커피, 커피를 따라갖고 아메리카노를 깔아 따라서 그냥 이렇게 샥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나오는데 자동으로 결제가 될 수 있는 정도의 어떤 완벽한 그 시스템들을 보여주고 있고요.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지금 스타벅스에서 다양한 그 스타벅스의 고객관리 프로그램 앱 같은 걸 통해서 마일리지도 쌓고 다양한 보상을 받고 있는 그 프로그램을 넘어서서 스타벅스에서 이제 엔에프티 기반의 어, 다양한 블록체인 기반의 그 보상, 리워드 프로그램 같은 것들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 자체가 고객한테 주는 하나의 재미 요소, 도전, 그 다음에 성취와 보상을 이끌어내는 gamification의 어떤 기본적인 요소가 들어가 있는 마케팅적인 영역 되겠죠. 심지어 여러분 잘 쓰고 계신 토스 같은 금융뱅크, 핀테크 앱 같은 것에서도 우리가 걸으면 돈을 줄 수 있는 어떤 미션 수행하면 보상을 받을 수 있는 정도의 영역 같은 것들이 이루어지고 있고요. 뭐 다양한 영역에서 기업이라든가 기관, 학교에서도 마찬가지로 이제 다양한 미션을 주고 문제 해결 능력을 키우는 형태의 gamification을 도입을 하고 활성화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자, 그럼 거기에서 저희 큐리어드의 고민은 무엇이었냐? 이것들을 단순히 디지털 기반의 only digital device, 그 다음에 only online 이라는 개념들을 넘어서서 저희는 온라인과 오프라인을 융합할 수 있는 그런 형태의 gamification 플랫폼을 고민을 했고요. 결과적으로 make, 만들고, 쉐어, 공유하고, participation, 참여할 수 있는 형태의 전체적인 포괄적인 프로세스를 탑재할 수 있는 플랫폼을 고민을 했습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이것들이 이 교육 생태계에 어떤 영향을 미칠 수 있을지를 저희가 지금 다양하게 실증을 하고 있는 상태이고요. 그다음에 다양한 학교 또는 기관에서 저희 라포라포 시스템을 사용하기 시작하면서 어떤 다양한 효과라든가 이런 것들을 지금 입증하고 있는 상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저희 큐리어드는 대표적으로 gamification 이 플랫폼, 이 정신에 입각해서 지금 슬로건과 같이 만들고 그 다음에 공유하고 참여할 수 있는 다양한 솔루션 서비스들을 지금 보유를 하고 있고요. 대표적으로 이 셀프라고 하는 에이치티엠엘 파이브 기반의 온라인 웹 저작 컨텐츠 저작 도구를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한 가지 예로는 선생님들이 이쪽에 들어와서 교육 컨텐츠들을 직접 만들고 그것들을 학생들한테 이렇게 인터랙션 할 수 있는 형태의 컨텐츠를 제공할 수 있는 서비스가 있고요. 그 다음에 그것들을 이제 선생님들의 컨텐츠를 공유하고 배포할 수 있는 시스템인 유클래스를 보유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오늘 소개드릴 모두가 참여를 해서 어떤 목적 해결, 문제 해결을 위한 어, gamification 플랫폼, 라포라포라는 시스템을 개발을 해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소개드릴 라포라포의 전체적인 그 맵인데요. 여기에 들어오면 일단은 이 안에서 사실상 저희가 원하는 바는 어떠한 형태든 처음부터 끝까지 어떤 어, 전체 어떤 나무의 지식을 따자면, 교과 과정을 따자면 나무만 보는 게 아니라 전체적인 숲을 우리가 함께 서로 상호작용을 하면서 이제 익힐 수 있는 그런 형태의 플랫폼을 지금 구현을 하고 있고요.
어, 이쪽에는 이제 문제가 이제 등록되는 이제 빅데이터 기반의 어떤 문제가 등록이 되고, 그다음에 게임 센터와 등록이 돼서 다양한 이제 퀴즈 기반의 이제 문제 해결을 높일 수 있는 컨텐츠들을 만들어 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말씀드리면 많이 어렵죠. 그래서 저희가 시연 영상을 하나 준비를 했는데요. 같이 한번 보고 이야기 나누시죠. 네, 여러분 시연 영상 보셨는데 뭔가 조금 기존에 이렇게 많이 이제 보셨던 에듀테크 기업들의 콘텐츠랑 약간 좀 다른 부분 혹시 느끼지 못하셨는지 모르겠는데, 저희가 강조하고 싶은 거는 온라인, 온라인이라든가 디지털 디바이스에 특화된 교육 컨텐츠가 아니라 서로 상호작용할 수 있도록 이제 유도하고 있다라는 점입니다. 결과적으로 이 디지털 디바이스를 통한 어떤 컨텐츠가 이 주 목적, 이 라포를 형성하기 위한 주 목적의 대상이 되는 게 아니라 이것들을 잘 이끌고 유도할 수 있는 형태의 컨텐츠들을 만들고 결과적으로 지식을 전달하고 있는 선생님 혹은 진행자와 참여하고자 하는 학생 또는 일반 수업 대상의 어떤 그 수요자들이 함께 어, 논의하고 토론하고 예측하고 추론하고 하는 형태를 통해서 결과적으로 교과의 학습 효과를 좀 올리고자 하는 형태의 플랜, 컨텐츠 플랫폼이다, 이렇게 보시면 좋겠고요. 어, 대표적으로 들어오는 다양한 형태의 게임이 지금 열시, 여전히 지금 개발이 되고 있고 탑재가 되고 있는데, 대표적으로 큐알 퀴즈 기반의 방탈출 어, 게임이 있습니다. 이 게임 안에 예를 들어서 뭐 디지털 디바이스를 활용한 예를 들어서 뭐 이제 사 차 산업혁명과 관련된 컨텐츠, 그다음에 교통안전을 위한 컨텐츠부터 시작해서 뭐 학교 폭력이라든가 안전, 예방, 환경 등등과 같이 다양한 교과에서 활용할 수 있는 형태의 이제 게임들이 개발이 되어 있고요. 이런 것들을 통해서 아까 영상에서 보셨다시피 이런 테마로 이제 수업을 하게 되면은 결과적으로 이제 기본 교과 과정에 대한 설명이 필요할 것이고, 거기에 해당되는 다양한 퀴즈 같은 것들을 개념을 통해서 아이들이 퀴즈를 풀면서 힌트를 쌓고 그 모은 힌트를 바탕으로 해서 방탈출과 연계되는 다양한 형태 추론 프로그램까지 이어지는 형태, 이것들을 저희가 어, 구현을 하고 있습니다. 또 다른 형태로는 이제 야구 게임의 규칙을 활용한 히트 앤 런이라고 하는 어, 게임도 있는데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다양한 형태의, 뭐 여기는 예시지만 초등 교과 과정의 어떤 게임 콘텐츠 테마들을 만들어 놨고요. 해당하는 테마로 들어가게 되면 뭐 초등학교 이 학년 일 학기 과정의 어떤 수학, 뭐 사 학년 이 학기 과정의 어떤 과학이라든가 이런 교과 과정에 맞는 테마들을 만들어 놓고 거기에서 아이들이 이제 다양한 형태의 퀴즈도 풀어보고 추론 문제를 이 게임을 통해서 이제 같이 협동을 통해서 이제 뭐 어떤 승패를 가르는 형태, 어떤 경쟁과 도전과 보상이라는 개념의 어떤 콘텐츠들을 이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지금 고객의 브이씨 반응들은 어떤가 하면 케이 트웰브에서뿐만 아니라 지금 기관, 공무원, 그 다음에 일반 성인들 대상으로도 저희가 실증 사업을 많이 하고 있는데요. 결과적으로 누구나 다 같이 참여해서 누-, 어떤 사람이 주도를 하는 게 아니라 모두가 자기주도적인 어떤 그 라포를 갖고 참여를 해서 서로 간의 상호 친밀성도 높이고, 그 다음에 문제 해결력도 증진시키고, 그 다음에 뭐 다양한 형태의 어떤 역량 증진형, 역량 채증형 어떤 그 문제 해결 능력을 이제, 어, 증진시킨다라는 이제 고객들의 반응들이 아주 많았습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저희 콘텐츠를 언제 사용하면 좋을까 하는 이제 질문들도 많으실 텐데요. 일단 기본적으로 어떤 그 교과를 수행을 하고 그 교과를 이제 어떤 역량을 얼만큼 이제 습득을 했는지에 대한 평가 과정에 이 프로그램이 저, 어, 적용되면 좋겠다라는 의견들도 많으셨고, 아니면 처음에 교과 과정 들어갈 때 어떤 팀 빌딩 형태의 어, 뭐 분위기 아이스 브레이킹이라든가 팀 빌딩하는 형태의 저희 컨텐츠가 사용돼도 좋겠다라는 의견들도 많았었고요. 예를 들어서 이제 그 성인들 같은 경우에는 창업 교육을 만약에 한다고 하면 창업의 기초부터 이제 실무 단계 어떤 단계별로 역량들이 향상되는 과정에 저희 컨텐츠를 활용해서 다양한 사회적인 상황, 다양한 사회적인 상황의 어떤 문제 해결력을 부딪혔을 때 나는 여기서 어떤 행동 패턴을 보여야 될까라는 것들이 이 게임 안에 녹여들어서 우리가 의사 판단을 하고 가치 부여를 해서 어떤 게 이 사회적으로 내가 올바른 행동인가라는 것들도 유도할 수 있는 형태로 저희 컨텐츠를 구성을 또 하고 있습니다. 전체적인 영상을 보였다시피 프로세스를 설명드리면요. 처음에 이제 저희 컨텐츠 이제 수업에 이제 들어오게 되면은 이제 팀을 구성하게 됩니다. 일단은 개인 개인별로 나뉘어져서 게임이라고 문제 해결을 하는 것들은 지양을 하고 있고요. 결과적으로 우리는 이제 모두가 모여서 어떤 팀을 이뤄갖고 어떤 문제를 해결을 해결, 해결한다라는 게 기본 전제 조건이고요. 그 다음에 관련된 교과라든가 어떤 특정 수업에 해당되는 어떤 그 문제, 지식 같은 것들을 이제 우리가 문제를 풀어가면서 어, 포인트를 쌓고, 그 다음에 그 포인트 외에 다양한 형태의 이제 힌트, 자, 결과적으로 방탈출 기본으로 하게 되면 방탈출을 결과적으로 하기 위한 이 추론 창의력 문제에 도달하기 위해서 다양한 힌트 같은 것들이 제공이 되는데, 그것들을 이제 오프라인에서 어떤 미션들을, 특정 미션들을 수행하면 선생님이라든가 진행자가 어떤 이렇게 힌트를 부여해주는 그런 과정들도 넣어놨습니다. 그래서 온라인뿐만 아니라 오프라인에서도 상호작용을 통해서 우리가 어, 이 교과 역량들을 이렇게 이제 실증할 수 있는 형태의 다양한 이제 그 세션들을 넣어놨고요. 결과적으로 다양한 게임 테마가 있고, 그 다음에 이런 형태로 다양하게 이제 활용 사례가 이제 이루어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좋겠습니다. 어, 그렇게 해서 저희가 지금 이 게임 테마들을 계속적으로 저희는 확장, 이 세계관을 확장하는 게 하나의 목표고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큐알 퀴즈 기반의 방탈출 게임뿐만 아니라 뭐 야구 게임을 기반으로 한 히트앤런, 그 다음에 어떤 우리가 이제 토론, 어, 토론의 어떤 기능, 토론의 어떤 이런 것들을 직접 체험해 볼 수 있기 위한 이제 배틀 토론 같은 형태의 게임 같은 것들을 계속 기획을 하고 있고요. 저희 컨텐츠들은 점차적으로 이제 많이 확장되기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중요한 부분은 우리 이 기업이 이렇게 일방적으로 게임 컨텐츠를 제공하는 그런 개념이 아니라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저희가 지향하는 바는 플랫폼입니다. 그래서 저희 플랫폼에 참여하고 계신 교사라든가 어떤 전문가들이 직접 이 게임에 대한 테마들을 생성을 하고요. 어떤 수요자들을 위한 교육들을 저희 플랫폼 안에서 직접적으로 해결할 수 있게끔 저희가 만들고 공유할 수 있게끔 권한을 부여해드린다라는 게 가장 큰 특장점이 아닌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어, 그리고 또 하나의 좀, 특, 좀 다른 분야로는 저희가 그 최근 우영우처럼 이제 발달장애우라든가 이제 특수 분야의 학생들을 다시 한번 우리가 이제 교육계에서 주목을 하기 위한 어, 좋은 트렌드가 지금 이어지고 있는데, 저희가 이렇게 어떤 그 발달장애나 어떤 특수교육 분야의 어떤 친구들이 취업을 목적으로, 예를 들어서 이제 바리스타가 되고자 하는 친구들이 사회 현장에 직접 나아갔을 때 고객들을 만나고 고객들의 주문을 수용하고 거기에 대한 문제 해결을 하기 위한 다양적인 사회적 상황들을 어, 미리 학습해 볼 수 있게끔 하기 위한 어, 핑퐁이라는 이름의 이런 사회적 맥락, 사회적 상황들을 미리 학습해 볼 수 있는 이런 컨텐츠들도 만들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우리 그 학생들이 만약에 사회 현장, 현업에 나갔었을 때 부딪힐 수 있는 다양한 문제들, 그 다음에 다양한 애로사항이나 이런 것들을 게임을 통해서 본인들이 직접 고객의 주문도 받아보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다양한 주문을 위한 키오스크에 대한 이렇게 어, 포스기죠. 포스기에 대한 다양한 사용법들도 미리 익혀볼 수 있고, 고객의 컴플레인이라든가 주문 같은 것들을 미리 이렇게 수행해 볼 수 있는 형태의 컨텐츠들도 만들어서 지금 저희가 특수교육 분야에 또 다양하게 또 활동을 하고 있다. 혹시 그쪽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저희 쪽이랑 또 어, 긴밀히 좀 논의를 해봤으면 하는 바람이 좀 있고요. 어, 결과적으로 저희의 주 고객층은 이제 주로 처음에는 케이 트웰브가 고객 대상이었습니다만은 지금 기업이라든가 기관 일반까지 우리 라포라포 gamification 컨텐츠를 확장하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다양한 기관에서 저희 컨텐츠들이 지금 실증이 되고 있고요. 거기에 해당하는 다양한 반응들을 저희가 피드백을 받아서 더 완벽한 시스템을 만들기 위한 노력들을 어, 이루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뭐 우제 뭐 더 많은 우영우를 위해서 저희가 이제 대학 측과 또 손을 잡고 연구 개발을 하고 있는 뭐 영향들도 있고요. 어, 그렇게 해서 이제 뭐 전체주기 생애주기별로 전체적으로 이 gamification 적용이 가능한 분야의 모든 고객층들을 대상으로 저희의 컨텐츠들을 확산하고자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결과적으로 저희가 지금 현재 저희의 컨텐츠, 아까 뭐 다양한 플랫폼을 기반으로 한 저희 누적 사용자 수는 이제 육만 명 정도 이상에 이르고 있고요. 그 다음에 저희가 보유하고 있는 전체 컨텐츠 수는 한 팔만 오천 개 정도로 계속적으로 이제 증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절대적으로 이 트렌드에 맞는, 그러니까 한 번 만들고 마는 게 아니라 계속적으로 저희가 고객의 요청을 받아서 커스터마이징을 해나가는 그런 과정들을 거치고 있고, 결과적으로 컨텐츠를 많이 확보를 하고 이제 해외 진출 시장까지 지금 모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 저희 컨텐츠를 갖고 해외 쪽에 이렇게 적용을 해보고 싶으신 분이라거나 아니면은 문의가 있으신 분들은 저희 쪽으로 적극적으로 연락을 주셨으면 감사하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네, 큐리어드의 라포라포 gamification에 관련된, 어, gamification 플랫폼과 관련된 설명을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혹시 질문 사항 있으시면 질문 주시면 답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